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여러분의 도움의 손길이 누군가에게 믿음의 위로와 믿음의 기초가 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. 여러분, 바울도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었습니다. 바울도요, 호기롭게 주의 복음을 전하고자 그의 인생을 던지면서 시작을 했지만 밥도 못 먹고 때로는 잡혀가기도 하고 때로는 맞기도 하고 때로는 무시당하는데 사람이 그걸 견뎌낼 재간이 어디 있겠습니까? 가는 데마다 복음을 거절하지, 욕하지. 그러니까 사람이 위축이 되는 거예요. 그러다 보면 내가 지금 왜 이러고 앉아있을까? 그때 누가 도움이 됐다고요? 함께 싸워주고 내 믿음을 지켜나가는 전쟁을 같이 벌여줄 수 있는 도움의 손길이 에바브로디도였다는 겁니다. 여러분 혼자 살아갈 수 없어요. 분명히 낙담할 일이 생기고 그 다음에 실족할 일이 분명히 다가옵니다. 근데 여러분 어떻게 그 수많은 세월에 그런 일들 속에서 지금 견디고 믿음을 지켜나가고 있을까요? 그 이유는 돕는 자가 있었기 때문이에요. 여러분, 우리가 또 살아가다가도 믿음으로 살다가도 여러 일로 지치기도 하고 넘어지고 믿음이 흔들리기도 하죠. 누구 때문에 다 일어나서 힘차게 살아가고 계십니까? 기도해준 돕는 자들 때문이라는 거죠. 여러분들이 이 돕는 것을 통해서 나의 믿음도 그렇지만 다른 사람의 믿음도 책임진다는 그 마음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은 여러분을 하나님 나라의 역사로 사용하시리라고 저는 믿습니다. 그렇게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